아쌤 머리좀, 아이 머리 한번만 정리하고 <laughs> 요즘 비혼식도 있다는데 아 <laughs> 하나 둘셋 여러분 <laughs> 안녕하세요 어, 오늘 어, 네, <laughs> 중원고사 시험 <laughs> 끝나고 어린이날 직전에 3세기 <laughs> 영상입니다 <laughs> 네, 중학교 <laughs> 2학년 제자들이 놀러왔습니다 쌤춤뭐예요 <laughs> 네, <laughs> 네, 저요? 네. 뭐지? 안녕 <laughs> <laughs> 오늘 <웃음> 어 달인생님 옛다인생님 결혼 축하 어, 연습하러 왔다가 이렇게 피자 먹고 있습니다 <laughs> 축하 아니야 <아니에요>? 축하 연습 <laughs> 축하 연습, <laughs> 축하 연습. <웃음> <웃음> 아니 그래서 곡은 정했어요 <laughs> 무슨 곡뭐어 진짜 나에게 너에게 난 나에게 넌그 <laughs> 약간 남자 여자 가, 나눠서 알겠습니다. 규리만 믿으면 되지? 아, 그쵸 그렇죠. 규리가 음, 어, 그냥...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사랑합니다, 남지유 아빠, <laughs> <yo>, <laughs> <cities> <poonful> <laughs> <�imagino> 나만 선생 프로필 사진 하나 둘셋 오케이. 다 깨끗한 청소갈 거죠? 어디 봐야 돼? 앞에 하나 둘 셋. 아, 오케이. <웃음> <맛있다>. <웃음> <웃음> <맞습니다>. <웃음> 여기 우리 몰아주죠. 어떻게 몰아줘? 이렇게 얼굴. 제가 그럼 찍게요